감사합니다. 오늘도 금요 예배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성령님을 따라가는데 한 걸음 한 걸음 아버지 하나님 주님 믿음을 따라 주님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렇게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은혜 가운데서 여기까지 인도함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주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잘 지내셨죠? 별일 없으셨죠? <laughs> 아니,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요, 그렇죠? 예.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다들 예. 그래도 얼굴들이 다 밝으시네요. 예. 예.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예. 히브리서 3장 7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9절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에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 대하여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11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에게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 본문을 보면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림을 보면 좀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잖아요. 그 출애굽시킨다는 것은 애굽이 어디예요? 세상이죠. 세상을 묘사한 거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마귀의 종살이로 살았던 것을 묘사한 것이 바로 애굽이잖아요. 애굽에서의 삶. 그 종살이 한 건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사실은 세상의 마귀한테, 세상신 마귀한테 종살이, 종노릇하고 산 거예요. 자유가 없이 묶여서 살던 그 삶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디로 우리를 가나안 땅이라는 안식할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여정의 광야라는 여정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를 건너서 그 홍해에서 이제 그 세례를 받았다라는 말을 고린도전서에 있잖아요. 그 홍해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나서 광야라는 것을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러분, 광야라는 신앙 과정이요. 여러분 여러분 40년을 그들이 그 광야를 돌잖아요. 그 40년이라는 그것이 꼭 40년 동안이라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동안 그 광야에서 텐트 쳤죠. 그렇죠? 여러분 텐트 치면서 어떻게 했어요? 이동했잖아요. <laughs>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 여러분 나그네 장막 생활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 육신의 장막을 입고서 사는 이 광야의 여정 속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그 가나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뭐냐면은 이 가나안을 안식으로 이 본문에 표현했잖아요. 이 가나안은 안식이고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세요? 여러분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세요? 예? 성경에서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 그러셨어요? 예? 이 규분이도 안 해요. 예. <laughs> 예수님이시죠. 예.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다. 그러면 예수님이 머리로 나는 몸으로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 그렇죠? 머리가 되셔야 주인이 되는 거잖아요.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신 그 안식된 그 모습이 바로 교회된 모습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성경은 다르게 표현했지만 사실 같은 말이에요. 포도나무와 가지가 한 몸을 같이 붙어 있을 때, 그렇죠? 포도나무에 가지가 딱 붙어 있을 때, 그렇죠? 열매를 맺는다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로 그리스도를 머리로 나는 몸으로 교회로 있는 그 모습이 안식의 모습이에요. 다시 말하면은요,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천국이 아니에요. <laughs> 예수님을 주인으로 하면은 내가 천국이 되는 거예요. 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이루어진 천국. 그것이 바로 안식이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 이렇게 어떤 찬송가는 이렇게 부르죠. 요단강 건너가 그곳에서 만나자 그러는데 그 자꾸 천국을 죽어서 가는 걸로 표현하는데 사실은 여기서 지금 말하는 이 천국은요, 내 안에 임하신, 이 땅에 임하신 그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부터 뭐예요? 어두움을 쫓아내는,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는 그런 전쟁이 시작되잖아요. 영적 전쟁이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그 애굽에 있는 사람들은 영적 전쟁 못 해요. 어떻게 영적 전쟁을 할 수가 있어요? 마귀의 종살이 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두움을 성령으로 어두움을 어떻게 해요? 몰아낼 수 있는 거예요. 쫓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움이 쫓겨나가야 거기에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그거를 보여주는 그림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그런 광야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훈련시키는 거예요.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럼 광야라는 것은 그러면은 그 무조건 광야만 통과하면 안식일에 딱 들어가는 거냐? 여러분, 우리가 포도나무가 늘 항상 붙어 있어요? 아니면은 떨어져 있을 때도 있어요? <laughs> 아니요, 내 안에 계시지만 주님이 항상 주인이 되세요? 내 마음대로 살 때 없어요? 있죠? 그럼 광야에서 헤매고 있잖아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요, 광야라는 것을 여러분 구원의, 이게 가나안 땅이 이게 구원의 완성인데요. 여러분들이 구원이라는 것은 좁은 약간 의미에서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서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거, 그 구원, 영혼 구원을 말하기도 하지만 성경에서는 구원을 그것만 얘기하지 않아요. 질병에서의 구원도 구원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질병에서 치유를 받은 것도 구원이라는 단어를 썼다고요. 소조라는 구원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에서 해결도 구원이라는 단어를 쓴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모든 삶에서 약한 것들이 강하게 되는 이런 모든 것들을 뭐냐면은 구원받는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영혼 구원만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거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구석구석에 있는 이런 모든 문제들을 여러분들 구원받는 것, 그런 여정을, 그것을 훈련받는 것이 바로 광야라는 여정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세요. 그러니까 광야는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것이에요. 건너뛸 수는 없는데 빨리 지날 수도 있어요. <laughs> 광야라는 것을 꼭 이스라엘 백성이 돌았던 것처럼 끝까지 돌아야 되는, 그건 아니에요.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에요. 안식으로 들어가는 게, 구원으로 이루는 게, 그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목적이었지, 광야는 이제 우리를 훈련시키고 만들어 가시는 여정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 거기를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히브리서에 지금 말하는 이게 쭉 이렇게 히브리서 그 3장 7절에서부터 쭉 연결돼 가지고서 여러분 어디까지 가냐면은 4장 1절 쭉 그냥 다 이어지는 거예요. 거기 4장 1절에 뭐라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일지라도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땅을 약속받고 출애굽한 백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도 약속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디로 데려가겠다고? Promised Land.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겠다는 확실한 약속을 가지고서 떠난 사람들이었다고요. 복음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도 못 들어갔다 그래요. 못 들어가. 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이에요. 애굽에서 나온 그 세대 사람들은 못 들어갔어요. 왜요? 그 못 들어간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그 17절에 보니까 40년 동안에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이 시체가 광야에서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죄를 짓고 그 광야에서도 죄를 짓고 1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 안식에 못 들어오지 못하게 하냐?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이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믿지 않는 것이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다라는 것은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100% 믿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바칠 수 있는 믿음이 나와요. 그러니까 100% 믿으면 100%의 순종이 나올 수 있다고요. 순종이라는 것이 나올 수 있다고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물론 만들어가는 과정이 계셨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진짜 믿었던 것은 이삭을 바칠 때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잖아요. 축복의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잖아요. 그 믿음이 바로 온전한 믿음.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우리한테 늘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과를 믿는다고는 말하지만 머리로는 알지만 어떠한 상황이 딱 닥쳤을 때 우리의 믿음이 머리로 아는 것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그렇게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닥쳐오는 그 만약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한테 확신하게 있는가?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이 있고 절망의 마음이 있고, 그렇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함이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게 뭐냐면 그런 믿음은 뭐냐면 확실한 믿음으로 옮겨놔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가장 가장 좋은 방향으로 우리를 신실하시게 인도하시고 계셨다는 그 믿음 안에서 서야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어떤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믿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왜 안 흔들렸겠어요? 근데 그가 바쳤을 때는 그런 100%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삭을 바친 거잖아요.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잖아요. 근데 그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야고보서 2장 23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 믿음 것을 의로 삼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됐잖아요. 샘플이 됐잖아요. 믿음의 샘플이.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한 믿음 있잖아요. 완전히 드릴 수 있는 완전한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냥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 약속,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고 지금 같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실하는 거. 그런 어떤 확실함을 내한테 있다면 100%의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뭐냐면은 그 결과 보여지는 세계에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어떤 확실한 증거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런 증거들을 보지 못하냐? 왜 구원받는 그런 증거들이 나타나지 않느냐? 어딘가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흔들리는 믿음을 지금 훈련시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믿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해서 못 들어갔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 흔들리는 마음 때문에 순종하지 못했고 믿지 않았고 그 마음 때문에 범죄하는 거예요. 죄를 짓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믿어서 어디로 들어가야 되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열매를 볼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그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할 때 똑같이 우리를 비유해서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도 가나안 땅의 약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너희도 약속이 있었지만 너희 중에 그 약속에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시고 이미 하늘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다 그거를 뭐예요? 성취하셨어요. 이루셨어요. 그런 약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그 약속이 우리 삶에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나타나야 되잖아요. 실제로 보여져야 되잖아요. 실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과 결부시켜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2절에 보니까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복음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도 복음을 들었다 그래요. 가나안 땅의 약속을 들었으니까. 그런데 그 들은 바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하는 건 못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엎어져서 못 들어갔어요. 왜 못 들어갔냐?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아요. 믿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데 믿음으로 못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 불순종이고 완악한 마음이 이거 다 똑같은 말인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지만 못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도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이미 우리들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도 똑같이요. 복음도 들었고 말씀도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결합시키지 않으면 우리 삶에 그 안식에 들어간 것처럼 구원의 역사를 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미 약속에는 하나님의 치유의 약속도 있고 우리 문제 해결의 약속도 있고 여러 가지 삶의 크고 작은 구원의 약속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약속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믿음. 믿음에 대해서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러면서 이렇게 아까 쭉 이렇게 히브리서 3장 7절에서부터 얘기하는 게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 말은 뭐냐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잖아요. 불기둥으로 푸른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기둥이 있고 구름기둥으로 할 때 가고 서고 하는 이런 여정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같이 움직이는 거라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결국은 뭐냐면 우리를 뭐예요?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하세요. 안식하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게 성령님이 우리를 그러니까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 광야에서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성령님께서 늘 우리를 인도해 가시려고 그래요. 그럼 성령에게 너희를 내어드리라라는 거예요. 우리 자아를 자꾸 내려드리는 훈련을 삶 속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과 부딪힐 때 훈련할 때 혼으로 그 성령님께 나를 내어드리는 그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너의 열조가 나를 시험하고 증언하고 40년 동안의 나의 행사. 여러분, 광야에서도 기적을 봐요. 여러분 뭐라고요? 광야에서도 만나를 먹었잖아요. 그렇죠? 반석에서 물도 마셨잖아요. 전혀 기적을 못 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기적을 많이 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혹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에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잖아요. 그리고서 막 따르는 제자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막 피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들은 표적을 보고 날 따르는 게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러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나를 그리스도라는 사인으로 믿고서 따르는 게 아니라 그들은 뭐죠? 떡이라는 그 기적을 보고서, 여러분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제일 잘 통하는 게 뭐냐면은 기적을 보여주는 거. <laughs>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보여주는 어떤 그 뭐죠? 그 sign and wonders and miracle 이런 것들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 잘 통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너희는 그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하면서 그들에게 뭐냐면 안수한 병이 낫고 막 기적이, 여러분 복음을 전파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막 역사해 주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기적이 잘 나타난다니까요. 여러분들 오히려 이렇게 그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때요, 오히려 표적과 따르는 증거들을 하나님께서 막 나타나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말이 그 복음이 진리라는 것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라도 자꾸 뭐예요? 기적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기적과 표적을 따라서 주님을 따르는 것들은 뭐냐면은 봐야 그것을 기적이 나타난 것을 보고 따르는 것을 약간 뭐냐면 어린 믿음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야 오 좋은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지 않고 믿었는데 그것을 결과를 나타내는 것. 어떤 그 믿음이 되게 큰 믿음이에요. 주님 보실 때는. 아직 나타나지도 않고 보아지지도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믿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들. 요거를 하나님께서 실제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이 뭐냐면 이 믿음까지 성장하길 원하세요. 아직 나타나지 않았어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서 내가 움직일 때 어떤 결과와 증거를 보는 것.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러잖아요. 히브리서에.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사실은. 그러니까 아직 나타나지도 보이지도 않아요. 상황은 전혀 아니야. 깜깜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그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거 굉장히, 그러니까 그걸 순종이라고 말하고 그걸 믿음이라고 말한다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안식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뭐냐면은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렇게 되기를 성령님께서 지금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자라게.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영역에 있는 약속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풀어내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아직 나타나진 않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시고 우리는 그거를 집행하고 실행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것들을 집행하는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으로 그거를 풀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들이 무엇인지를 성경에서 찾아서 그것이 이 땅에 풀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집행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본부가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뭐라 그러냐면요, 마태복음 16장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교회에게 주신다는 거죠. 예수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그 반석 위에 천국 열쇠를 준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어디서 먼저 매야 돼요? 땅에서 먼저 매는 것이다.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근데 같은 말이 어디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18절에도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인지 너희가 땅에서 어디서 먼저 매요? 그러면 땅에서 먼저 매는 거예요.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다. 그러니까 땅에서 뭔가를 액션을 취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 그러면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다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 말씀 보면 이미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 보여주셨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이 땅이 풀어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미 뭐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풀어놓으신 것들이 있어요. 이미 약속하신 것들이 있다고요. 가나안 땅의 약속처럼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다라고요. 무슨 말이겠어요? 그 약속 밖에서는 일어나지 않죠. 하나님 형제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미워하라 그랬어요? 사랑하죠. 미워하고 있으면서도 풀어달라고 그러면 안 풀어지겠죠. 이런 원리가 아닌 이상은 하나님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것들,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한 것. 여러분 모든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우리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우리가 모든 그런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가 뭐 두려움에 잡혀서 눌려 있어요. 그런 것에서도 자유하게 하시고 어떤 그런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이미 십자가에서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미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하늘에 있는 것들을 풀어내는 것, 땅에 풀어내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무엇이든지 묶고 푸는 권세를 가지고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말로 행동으로 믿음으로 취하는 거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믿음으로 취한 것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너희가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취하라는 거예요. 말을 그렇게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진짜 가서 들어가서 취하라는 거예요. 이미 뭐냐면은 <laughs> 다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안에서 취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 속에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역들에 의해서 풀어지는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원리예요. 만약에 믿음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미 다 십자가에서 이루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여러분들이 계속 어린아이와 같이 계속 그걸 원한다면 여러분에게 그 믿음의 원칙대로, 그 법칙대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이스라엘들 백성처럼 여러분들이 이미 복음을 들었는데도 여러분에게 이미 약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 안식에 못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처럼 너희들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는 것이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복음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말씀, 들은 바 그 말씀이 너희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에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잖아요. 이미 복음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같이 우리가 가나안 땅의 약속을 받은 자들이에요. 보이지 않아요. 현실은 가나안 땅과 같이 어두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이 더 커 보이고 확실한 증거들, 믿음으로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나아간다면 여러분들이 뭐냐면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약속들이 풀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기업이고 여러분들의 유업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아직도 주님이 뭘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이미 그 믿음은 주님은 이미 뭐냐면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십자가에서 I finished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어요. 뭘 끝내셨다는 거예요. 이미 하늘에서는 다 이루셨어요. 그 약속이 다 성취가 됐어요. 근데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풀어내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얼마만큼 이거 제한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너무 많은데 그 약속을 풀어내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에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풀어내는 그 믿음으로, 그 확실한 믿음으로 가실 때 여러분 여러분들 삶 속에 그 믿음이 확실한 증거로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 불렀죠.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그 찬양을 부르신 그 분들이 굉장히 영적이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찬양의 가사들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 성경 말씀을 잘 풀어놨는지 몰라요. 그죠? 아까 우리가 불렀죠. 그죠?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주님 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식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약속 믿고 굳게 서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거, 그 굳게 믿고 서면 여러분 안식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 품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그것이 풀려지고 어두운 것은 묶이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 풍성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날마다 신실하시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갑니다. 승리하는 우리 주의 사랑께 성도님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승리의 싸움을 잘 싸우고 잘했다 칭찬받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